<laughs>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지훈련에서 후배들을 위해서 FA컵 좀 우승해보고 싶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요. 아, 그게 진짜 쉽지 않네요. 아쉽죠. 한 경기만 이기면 결승이었는데.
물론 선수 생활을 다른 친구들도 계속 하고 하나 되는데 어쨌거나 이제 시작한 선수들과는 좀 다른 느낌이었을 것 같거든. 왜냐면 나한테 이런 기회가 또 한 번 올까?
그쵸. FA컵 때는 거의 저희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았는데 좀 더 냉철하지 못했던 거? 그거 하나가 조금 아쉽죠.
19년 지내면서 올해의 팀 분위기는 좀 만약에 얘기를 해준다면 좀 어떤 것 같아요? 19년 프로 생활을 하면서.
좋았어요. 우승했을 때 분위기랑 거의 비슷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FA컵을 우승했으면 그때도 FA컵 우승해서 애들이 자신감 더 하고 성장했던 계기였거든요. 우리 그때는 FA컵을 중간에 우승하고 그 다음에 리그가 몇 경기 남았었거든요. 그래갖고 그 몇 경기를 애들이 진짜 신나서 했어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다른 팀 선수들이 와, 분위기 있다. 약간 이렇게까지 나올 정도로 그때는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는 또 약간 그런 비슷한 거예요. 그 분위기도 그렇고. 아, 이 FA컵 우승하면 애들이, 우리도 FA컵 우승하면 야, 애들이 내년에나 끝날 보면 진짜 자신감 엄청 생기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게 됐죠. 분위기는 거의 비슷했어요. 그때 예전 언제냐, 12년도? 2012년도 아니면 2013년도 이때 분위기랑 비슷했어요. 하려고 하고 열심히 하고 나쁘게 행동하려고 하는 애들도 없고 안 좋은 행동하고 이러는 애들도 없었고 그래서 약간 비슷한.
이게 모두가 행복한 한 해를 보낼 수 없는 게 사실 이곳인 것 같거든요.
그죠?
왜냐면 뛰어야 하는 선수는 정해져 있는 곳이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팀 분위기가 계속해서 꾸준히 이어졌다라는 거 좋았던 것 같아요. 나도 그래.
네. 그리고 주장 부주장이 잘했어요. 잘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회식도 해주고 애들 위해서 어린 애들 여기 이군에 있는 애들도 같이 해주려고 하고 그런 건 부분에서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군 애들은 어떻게 보면 희망이 없을 수도 있는 상황도 계속 그냥 멍 때리고 운동만 해야 할 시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부름을 못 받으면 밑에서는 힘들기만 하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걸 다 챙기면서 하는 게 잘한 것 같아요. 우리 주장, 부주장이.
중간에 한번 인터뷰하고 나서 그 이후에 8월 달이 우리가 좀 제일 힘든 달? 2무 3패 승이 없고 연패 빠졌던 시기였는데 의외로 생각보다 선수들은 크게 분위기 자체가 막
그쵸.
그런 거는 좀 봤을 때 어떤 것 때문에 좀 그랬던 거야?
작년에도 중간에 엄청 더 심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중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수술하고.
그때 4연패를 했지.
그쵸.
4연승을 한다고.
거기서 이겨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고, 올해는 그걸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알았겠죠. 그래도 어느 정도 경험 쌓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기분 다운된다고 해서 경기가 이긴다고 못 진다고 이런 게 결정된 게 아니니까 경기장 안에서 누가 더 집중을 많이 하냐 하냐에 따라서 또 승패가 달라지는 거니까 잘 경험 있는 선수들이 많이 있어서 그나마 잘 겪어 경험한 것 같아요. 빨리.
시즌 시작하기 전에 뭐 구단이든 감독님이든 다들 ACL이 목표입니다 라고 했을 때도 김광석은 그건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 그리고 설사 되더라도 내년 시즌에 좀 많이 힘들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 ACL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네.
그때 분명히 나랑 얘기했던 게 일단 한번 해보고 그러면 지켜보자 였는데 ACL 진출을 <laughs> 3위로 확정을 져버려가지고
그렇죠. 아니 원래 포항은 항상 명가답게 우승이 <laughs> 먼저인데 이건 여건상 그렇게 되기에는 쉽지 않는 위치였고, 그리고 울산과 전북에서 자금력으로 많은 선수들을 영입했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과는 많이 이룬 것 같아요. 보면 제 목표는 솔직히 상위 10을 올라가서 거기서 어떻게 했든 4위든 5위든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더 큰 3위라는 위치에 있어서 내년에 어떻게 되면 더 확정 지고 나서 내년에 더 걱정됐죠. 포항이. 그게 너무 진짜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내년은 내가 보기에는. 올해처럼 이게 ACL을 11월 달에 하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시간 중간중간에 하게 되면 힘들 것 같아요.
올해 리그가 이제 한 경기를 앞두고 26경기를 치렀는데 본의 아니게 26경기를 다 뛰긴 했습니다.
네.
모두가 선발은 아니었어도
그쵸? 쉬어야 할 타임에 못 쉬었으니까. 전민강 보고 있나? <laughs> 나도 참 벤치에서 누워서 보고 있었는데 지금 아.
본인 스스로가 전지훈련에서 본인이 제일 잘 알았겠지만 26경기?
네네.
물론 그때는 이게 축소된다고는 몰랐었으니까.
그쵸. 몰랐죠.
그러면 38경기를 소화하는 데 있어서 전경기를 충분히 뛸 수 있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훈련했어요. 아니면은 나도 이제 하다가 어느 정도는 또 이제 얘기를 통해서 조금 쉬면서 가야겠다.
나이가 좀 많아서 제가 어떻게 보면 그 전에 제 노하우가 이번 연도는 그냥 한번 버텨보자. 약간 해보다가 안 되면 얘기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나마 뭐 축소돼서 내가 <laughs> 버티고 있었죠. 한 38경기 하면 내가 아마 중간중간 계속 얘기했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다고 얘기를 했을 텐데 중간중간 요새 감독님이 뭐 잘라줄 거 잘라주고. 근데 아, 민강이 보고 있나? 아, 민강이 때문에 내가 못 쉬었죠. <laughs>
38경기 뛰었어도 약간 이 정도 뛰었을 것 같아.
38경기 뭐 거의 한 30경기 정도? 아, 잠시만요.
30경기.
아, 왜 이렇게 전화 오지? 광주? 아, 형, 아, 전화 받아요. 네, 형. 여보세요? 형, 저 인터뷰하고 있는데 좀 이따 다시 전화드리면 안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씨, 무서운 형이야. 이광재.
슈퍼조커.
슈퍼조커. 아우, 무서운 사람이야. <laughs>
한 시즌 뛰면서 좀 기억에 제일 남는 경기였어요.
기억에 <clears throat> 남는 경기는 저는 400경기, 정경기, 399경기, 그게 기억에 남죠.
그때 관중분들이
아니, 없었어요.
없었나요?
네, 없었어요.
그럼 좀 아쉽기는 했겠다. 팬들 앞에서 그래도
에이, 그건 뭐, 제 운명이 이런데 뭘, 관중까지야 뭐. 그냥 안 다치고 전 400경기 띵 마무리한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관중 있든 없든 그래도 메시지나 이런 걸 많이 받아서 감사한 마음이 많죠, 팬들한테.
경기 끝나자마자 카메라에 대고 한 골 넣었다고 400경기 기념 슈팅이
한 골 넣었다 그랬죠. 맞아. 자살골 넣었죠.
400경기라고 자꾸
두 골 넣었네, 두 골, 올해. 아, 잘 안 되는 시기도 있고 잘 되는 시기도 있으니까 뭐 그거는 선수들도 멘탈적으로 좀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같이 그냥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꾸 끙끙거리다가 그 다음 걸 놓칠 수가 있으니까.
올해 좀 제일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어요?
아쉬운 부분은 실점이 좀 많다는 거, 제가 주도도 못하고 제 실수도 많았고 그게 좀 아쉽죠. 수비수는 어떻게든 막는 게 우선이고 그거를 실점 안 하는 게 우선인데 그 실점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부분도 비기던가 진 부분도 많아서 그게 수비수로서는 좀 취약하죠. 어떻게 보면 제가 반성해야 할 부분이고 고쳐야 할 부분이니까.
그 마지막 동해안 더비 때는 좀 어떤 각오가 따로 있었어요? 아니면 그냥 이것도 그냥 또 어차피 또 한 경기 나가는 거니까 가서 좀 뭐 하자 뭐 이런.
어떻게 동아형은 다 비슷해요. 열심히 하려고 하면 운이 그쪽으로 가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운이 포항 쪽으로 오면 저희가 이길 수 있는 상황도 벌어지는 건데 매번 플레이는 좋았어요. 어떻게 보면 울산하고 하고 있을 때는. 근데 결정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실수를 하던가 아니면 실점할 때 실수가 좀 많아서 그의 부분에서 많이 흔들려서 그런 거지. 그쪽에서 근데 울산은 마지막 경기는 어떻게 보면 안 해야 할 부분에서 하게 되는 부분에서 많아서 그게 실수한 거죠. 어떻게 보면 울산. 그래서 저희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멈추고 해야 할 때는 하고 약간 이런 게 잘 된 것 같아서 그때 이긴 거죠. 4대0 질 때도 경기력은 전반전 3백 빼고는 후반전은 4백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에서 저희가 놓쳐서 그런 거지 애들도 뭐 자신 있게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크게 점수로 진 거지 내용면에서는 딱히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울산을 만나면 뭐 할 수 있으니까 해보자 약간 이런 마인드니까 애들도.
나는 그 김태환 걸개를 못 봤거든.
아, 이게 누 뭐라 그러지 그걸? 패러디라고 해야 하나? 무슨 패러디던데? 김태환?
아, 인성 문제 있어?
인성이인데 그 밑에 김인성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김태환 밑에 작게 김하고 인성 막 이렇게 문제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가로치고 약간. 응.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포항 팬들만 오잖아 어떻게 보면.
그렇지. 원정 팬들이 못 오는 거 보고 선수도 막.
전반전 시작하기 전엔 그거 보고 그냥 아 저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약간 계속 생각을 했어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창래 형 저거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봤어 그랬지. 시작하려고 할 때 그냥 제가 저쪽 관중석 쪽 2층에 있었거든요. 2층을 계속 보면서 이렇게 내리라고 계속 했어요. 그냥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아닌 것 같아갖고. 그러니까 다른 제사장 멍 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거들라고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 그때 알아차려하고 걷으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팬들, 그러니까 응원 대 응원이면 그 걸리고 걸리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만 걸리고 그쪽은 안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좋은 건 아니니까 둘 다 걸려고 하면 야, 너희들이 알아서 싸워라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 우리만 계속 하면 좀 저렇잖아요. 그러니까 공정하게 합시다 이거지 약간.
약간 그 양쪽에서 걸리면 그래 서포터들 팬들끼리는 그렇게 싸우고 우리는 그라운드에서
싸워라. 우리는 안에서 싸운다. 약간 그런 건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안에서 싸우고 밖에서 싸우면 <laughs> 어차피 경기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니까. 그래서 걷어달라고 하고 경기장에서 더 열심히 뛰려고 했죠.
이맘때쯤 되면 무슨 생각 들어요?
이맘때요? 원래는 아직 시즌 한 달 더 남았으니까 이걸 어떻게 유지를 더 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하죠. 그리고 상대팀 남은 선수들 뭐 공격수들 어떻게 움직이나 이런 것도 보고 제 몸 관리나 치료나 어떻게 어디가 아프니까 먼저 치료하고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작년에는.
그럼 이렇게 시즌의 마무리 이제 한 경기가 남았을 때는 무슨 생각이세요?
네. 한 경기요? 아, 올해 마지막 경기 내 소원대로 부상 없이만 마무리해야 하는데 약간 이런 마인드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가장 좀 기억에 남는 일이 있습니다. 2020 시즌인데 뭐 축구 외적인 거든 뭐든 상관없이 이렇게 한 시즌을 또 보내면서
올해는 애들하고도 많이 못 놀러 간 게 좀 코로나 때문에 거의 집에만 많이 있어갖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죠. 힘든 시기가 너무 많았다. 집에서도 힘들고 밖에서도 힘들고 이걸 어떻게 할까? 젊었으면 젊음을 버텨야 할 텐데 아 힘들구나 이런 생각. 제가 제일 머리 생각 없이 멍 때릴 때가 운전할 때, 숙소랑 집 왔다 갔다 할 때, 이럴 때 이렇게 이런 거 아 <laughs> 이런 진짜 아무 그러니까 음악도 안 틀어요. 음악이 계속 점점 이런 거 이런. 그러면 다 집에 다 와. 벌써 왔어? 막 약간 이런 그때가 제일 조금 어떻게 보면 그때가 휴식이죠, 어떻게 저한테는.
아무 생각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릴 수 있는 시간이 그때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이런 시즌을 처음 보내봤잖아요. 19년.
아, 그쵸, 그쵸. 처음이죠. 관중도 처음이고.
근데 이건 경험해서 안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관중 앞에서 선수들은 뛰는 게 자기가 모르는 힘도 더 나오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도 그렇고. 근데 관중이 있는 건 없는 건 엄청난 차이가 커요. 선수들은 그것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경험을 안 하고 싶어요. 얼마 안 남았는데 어린애들은 경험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관중 앞에서 못하든 잘하든 관중 앞에서 하는 게 선수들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또 나도 여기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애들이랑 숙소에 같이 있으면서 지내보니까 휴식이 진짜 되게 중요하겠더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쉬느냐가 다음 주 훈련도 그렇고 경기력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데 이게 제대로 쉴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진짜 힘든 한 해를 보내지 않았겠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죠, 그죠.
좀 어떻습니까? 어쨌거나 그 쉬는 거 잘 쉬어야 되냐고.
그렇죠. 근데 여기 숙소 생활하면 <clears throat> 저도 숙소를 한 5년, 6년 정도 한 것 같은데 근데 요즘 애들은 관리 잘하는 것 같아요. 제 어릴 때 형들이나 그런 거 보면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는 그래도 점점 잘 알고 더 좋은 걸 먹으려고 하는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 있으면서 월포부터 여기 화진까지 커피숍 다 가본 것 같아.
많이 생긴 거예요. 지금 옛날에 아예 없는 다방이 있어. 다방. 다방 가야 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애들 감사하다고 생각해야지. <laughs> 지금은 이제 뷰도 좋고 커피 먹을 수 있는 데도 많아지니까 좋은 거죠. 그때 왔으면 애들 돌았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2003년 4년.
예, 그때는 완전 꿈도 못 꾸지.
또 한 시즌을 같이 보낸 이 동료들이 있는데 좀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네. 난 항상 고마워요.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좀 제가 어릴 때 형들 열 몇 살 차이 형들한테 형 형 할 수 있었을까 약간 이러지는 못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형들 앞에서 도망다니고 이런 때도 많고 밥 먹을 때도 멀리 가려고 하는 상황도 많았는데 항상 나이 차이 많은 형 챙겨주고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챙겨주고 경기장 안에서도 실수해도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그런 걸 되게 감사하고 잘 해줘서 고맙죠 저는.
내년이면 이제 프로 생활이 이어지면 20년 차가 됩니다.
야,
목표도 20년을 좀 뛰어보고 싶다, 20년을 채우고 싶다라고 했는데 2021년 시즌은 어떻게 준비할 겁니까?
그쵸.
프로 20년 차가 된 김광석.
네. 축구를 계속 선수로서 계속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 매년 5년 전부터 하나씩 하나씩 놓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놓기가 쉽지 않은데 이건 예전에 이게 됐는데 지금 왜 안 돼? 약간 이게 이거 예전에 이게 됐는데 지금은 아 그래 어쩔 수 없다. 이거 하나씩 하나씩 체념하자. 그건 방법 없다. 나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하나씩 하나 놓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예, 축구 선수로서는 이제 거의 막바지라고 전 봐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하나씩 먼저 차근차근 준비하고 쉴 때도 뭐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제가 항상 웨이트를 했었거든요. 그것도 똑같을 것 같고 패턴은. 그래서 이제 시작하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뭐 그렇게 되겠죠.